몰라, 저거.
이거 유튜브에서 올려서 엄마 조회수로다가 이 초점이 잘 안 맞냐?
응?
초점이 잘 안 맞아. 어, 왜 이래 이거?
유튜브가 뭐야?
이거 동영상 촬영해서 올리잖아.
응?
조회수가 많이 나오면은 여기서 돈이 나와.
무슨 돈이야?
돈이 나온다고.
무슨 뜻이지 뭐?
돈이 나온다고, 돈이. 아, 이게 상태가 안 좋네. 상태가 안 좋아. 상태가 안 좋아, 상태.
고기를 익혀갖고 김치를 넣어서 살짝 큰 거야. 이렇게? 응? 익은 전에 잘라 이게 또 잘 잘라지지.
이거 유튜브 엄마 잘 되면은 돈 엄청 벌어.
음,
지금 이거, 그러니까는 이, 이걸 찍어가지고
음,
그 저거지. 일반인들이 연예인 되는 거야, 엄마.
음, 음. 그러게 잘하네.
연예인 되는 거라고. 일반인들이 연예인 되는 거라고.
경석이가 돈을 잘 벌지.
날 그렇지 않아, 엄마. 열, 열 살 때부터 했었어야 돼, 열 살 때.
국복이 있어서.
아이, 돈, 돈복은 엄마 형이 있는 거야. 엄마나 나나 다 돈복은 다 있는 건데 갖고만 있었어야 되는데 다 저거 된 거지. 갖고만 있었어야 되는데.
엄마도 예전에 생각을 해봐요. 에? 그냥
맨날 집 샀다 팔았다.
아니 안 쓰고 그냥 갖고만 있었어도 엄마 통장에 엄마 저거라니까.
통장에 그냥 넣어놨으면은.
그냥 생활하는데 엄마 지장 없는 거라니까. 그러니까는 뭐 팔고 사고 있잖아. 그런 거 엄마 절대 하면 안 돼. 절대 하면 안 된다고. 절대 하면 안 된다. 김치찌개나 먹어야지 뭐.
그래. 김치찌개가 최고야. 이건 전라도에서 동생이 담궈온 김치. 이렇게 좋아.
엄마, 엄마도 이- 이제 이거 나오는 거야. 영상에.
어? 어디서?
영상에 나오는 거야. 영상에 나오는 거야.
아니, 머리다 그리 꽂히고?
나 이 상관없어 이거.
응.
아, 일, 일반인들인데 상관없어.
별것도 다 하네.
아, 이게 엄마 잘 되면은 한 달에 돈이 괜찮게 나와.
응. 응. 네가 해서 돈 나오는 애가 있어?
아, 이것도 엄마 직업이라니까.
응.
엄마 저기 다 보잖아요.
응.
저거 영상들 다 보잖아.
응.
그 엄마가 그 볼 때마다 그 사람한테 얼마씩 그게 가는 거야.
응.
가는 거야. 이거 잘 되면은 엄마랑 나랑 이거 맨날 촬영해서 이거 올려야지 뭐.
그래.
네?
올려.
밥 먹고 뭐 할 것도 없는데.
응.
응? 이거 해서 올리고. 여기 뭐야. 아저씨도 해서 같이 올리고. 응?
응.
십 분씩만 해서 올리면 돼. 십 분씩만. 아이, 이렇게 하다가 뭐 하나 걸리겠지.
응.
에? 뭐 하나 걸리겠지. 이거 괜찮다니까. 어저께 저게 본 게 있어.
응?
저기 영상 본 게 있는데, 야, 괜찮아.
응.
괜찮더라고. 그래서 이게 어저께 만든 거야.
아,
어저께 만든 거야. 근데 이 카메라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,
핸드폰을 사야지, 이거. 좋은 거를.
아, 그냥 해도 돼. 이거는 좋은 거 필요 없어. 좋은 거 필요 없어.
야, 이게 해보니까, 야, 이게, 이게 만드는 것도, 야, 이게 보통이 아니야.
응. 그렇지.
보통이 아니라고. 보통이 아니에요. 저거에서 엄마 이제 이게 올리면은 나와.
응.
핸드폰에서.
엄마 핸드폰에.
음. 이게 여, 연예인 되는 거라고.
아이고, 참.
<laughs> 연예인, 아, 연예인이 엄마 별거 없다니까? 그냥 여, 아, 영상 찍어서 올리면 그게 다 연예인이야.
그렇지. 응.
아, 걔네들도 뭐야, 연예인들도 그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이잖아.
응.
돈 벌려고 하는 거라니까.
맞아.
돈 벌려고. 돈 벌려고 하는데, 아, 이거, 이게 올리는 게 이게 저거더라고.
힘들겠지.
계속 만들어야 되니까.
응. 이렇게 해갖고 맨 나중에 이제 들기름을 치는 거야. 그러면 맛있어.
들기름 엄마 살짝 쳐요. 많이 치지 말고. 잘 되면 엄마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거만 찍으면 돼.
응.
엄마랑 나랑.
참. 이거 다 해.
에?
이거 다 해.
아, 이건, 이거 오래된 거야.
응. 몰라서 그래?
그러니까 안, 안 해서 그렇지. 안 해서 그렇지, 오래된 거야. 벌써 이 팔 분 찍은 거야, 팔 분. 엄마 가만히 있으면 뭐해. 가만히 있으면. 해가지고 올리면은 엄마 핸드폰으로다가 보면 돼. 기다려봐봐요.
들기름을 치면 이게 좋은 거야.
기다려봐.
저거 밭에서 나오는 기름은 몸에 좋은 거야. 참깨, 들깨가. 다 됐으면 이제 먹기만 하면 돼. 다 됐습니다. Thank you, thank you.
얘 한, 저거네.
응?
한 십 분 걸리네, 십 분.
십 분.
십 분 걸려.
다 됐어.
십 분 걸려요, 십 분.
요새는 돈 안 쓰고 다니는 게 일이야. 돈을,
돈은, 돈은 솔직히 먹고 자는 데 있잖아.
응,
아, 그 정도만 있으면 돼.
응, 응, 응.
먹고 자고만.
근데 이거를 보는 거야?
음.
어떻게 봐?
이게 내가 아까 올린 거잖아. 이거 누르면 나와.
음,
집 앞 정류장입니다. 집 앞 정류장. 그냥 올린 거예요. 막상 하니까 뭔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응. 여기가 어디야? 정거장? 버스.
아까 거기 앞에 정류장.
음.
여기 집 앞, 집 앞 쪽이 같아. 집 앞에.